능이야 능이야 밥을 먹어라. 능이야 능이야 뭐하니 능이야? 거기가 너의 아지터야? 뭐하고 있어? 밥 먹어야지. 능이 밥 먹어야지. 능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? 능이 밥 줄게. 돌아다니고 있어요. 능이 밥 어디 있게? 능이 밥 줘야지. <laughs> 능이 밥 먹어야지. 가자. 가자. 밥 먹으러 가야지. 저쪽으로 가 있어야지 줄 거야. 빨리 가. 능이야. 아유, 장난하자고? 장난하자고 능이가 지금. 어우, 신났어. 신났어. 어우, 신났어 우리 능이. 오, 신났어 신났어. <laughs> 능이 어디 가니? 오, 신났어. 오, 우리 능이 신났어요. 아주 이제 눈을 먹고 있어요. 눈이 맛있어요? 능이, 눈이 맛있어요? 자, 밥 줄게요. 여기까지입니다.